예, 오늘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입니다. 이게 탑차고요. 이 차가 그 운전자분께서 허리가 너무 아프셔서 아, 저희 비앤알테크 안성점에서 이게 코일 스프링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그 차, 그 도로 노면의 진동을, 예, 흡수를 해가지고 운전자한테, 어, 진동이 안 올라오게끔 스프링이 다 진동을 흡수를 할 겁니다. 지금 작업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 작업은 이미 끝났고요. 예, 코일 스프링 십오 밀리미터하고 안전하게 저희 저 비앤알테크 특허 제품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이쪽은 조수석 방향이고요. 저 반대쪽에는, 아, 운전석 방향입니다. 이제 차주님이 허리가 너무 아프셔가지고, 어, 매일같이 병원에 다닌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 코일 스프링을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을 장착을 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 판 스프링이요, 어, 몇 장이 보강되어 있냐면요, 어, 다섯 장이 보강되어 있네요. 둘, 넷, 다섯, 여섯 장이네. 여섯 장. 맨 밑에 거까지 여섯 장. 예, 한번 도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뉴 마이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고요. 삼 점 오 톤. 앞에는 판스프링이 여섯 장이 돼 있고요. 어, 이제 코일 스프링을 붙였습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셔서 차주님께서 그래서 장착을 했고 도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지턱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높은데 평소 그냥 브레이크 밟듯이 천천히 넘어가 보세요. 한번.
어.
그냥, 그냥, 그냥 다니듯이.
어린이 보호구역이구나.
예.
오.
어때요?
오. 확실히 난데요?
어, 이제 약, 어, 어 소리가 나왔습니다.
어.
<laughs> 음, 네.
예전에는 방지턱 같은 거 밟으면은 그냥 쑥 들어가면서 때때로 의자가 탁 해서 통증이 허리에 그대로.
네. 통. 예. 치고 <laughs> 전달.
네. 이게 어우 누적이 되니까 이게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
예. 이거 허리가 많이 아프죠.
네.
대부분 올뉴마이티 저기 끌 저기 운전하시는 분들이 다 허리가 아파.
어디더라? 그, 네.
충격을 충격을 흡수를 몸으로 다 받아야 되니까.
네.
예.
어디지? 그 네이버 카페 중에 영은모라고 있는데 제가 하도 허리가 아파서 거기에 올뉴마이티 허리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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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시민합니다. 꼭이요!
아, 저뿐만이 아니더라고요. 아주 수두룩 하시더라고요.
그죠? 예.
고질병이다.
전방에
예.
아, 어디서 하는 거냐, 뭐냐 이렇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문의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느껴야지, 이제.
음, 그렇죠.
제품을 이제 달았으면 밟는 점이 있어야 되거든. 허리가 안 아파야 되거든.
네네.
자, 우측으로 갑니다, 이제.
음, 네. 근데 확실히 네.
우측으로 갑니다. 음, 다 보내고. 좀 이게 방지턱이 많아서 일부러 일로 가다가 용인 가는 도로로 이제 타면 이제 더 느, 느끼니까 이제 일반 도로는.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때요? 이런, 이런 맨홀 같은 데 넘어갈 때도.
근데 뭐 여기 한번 넘어보면 또 다르겠죠?
예, 너무, 예, 예, 예. 이런 거는 뭐.
어, 아, 확실히
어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부드럽게 넘고,
부드럽게 넘어요?
구간입니다.
네네. 그 좀 튀는 느낌도 있는데 그거 사람에 따라서 다를 것 같고, 과거에는 하여튼간 이게 팍 치는 느낌이 너무 많아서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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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인적으로 이거 시트에 보니까 스프링이 하나밖에 없어서 스프링도 하나 더 추가했고 요거까지 하니까 확실히 예, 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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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예. 예, 확실히 좋아요.
탁탁 하는 그 느낌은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이게 탁 때리잖아, 그냥.
네네.
예, 그렇게 없잖아요, 좌측.
그게 허리에 그냥 바로 가니까 아, 미치겠더라고요.
예. 어, 그렇죠. 음.
아주 허리에 주사를 아홉 방 맞았습니다. 아홉. 죽을 뻔했습니다.
주사 아홉 방.
네, 다행히 디스크는 아닌데 근육통이 누적된 거라고 허리 쓰지 말라고.
어, 예, 예.
근데 뭐 업무 특성상 안 할 수도 없고.
음, 음, 예. 그렇죠.
근데 이거 하니까 확실히 좀 앉아 있는 느낌만 해도 벌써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그래요?
네.
음.
이게 약간 좀 높아진 거? 그런 느낌도 들고, 네.
예, 좀 높아요. 예.
확실히 충격을 방지턱 넘을 때 흡수하는
이제, 예, 이제,
전방에 과속
느낌도 들고.
예, 뒤에 판스프링 보- 보강하면 더 이제 이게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아,
바란스가 잡혀요. 예, 근데 뭐 그건 이제 나중에 차후로 하시고 그런 것들은. 근데 지금 이제 허리가 아프니까 이제 그게 문제지.
네.
좋습니다.
훨씬 낫죠?
네, 훨씬 낫습니다.
예.
뭐 사람에 따라서는 좀 너무 딱딱하다 이럴 수 있는데, 근데 짐 싣고 하면은 확 들어가 버리니까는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거 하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짐 씌우면 좋아. 어, 예. 짐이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지금 공차 상태라서 약간 딱딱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공차로 하시는 처음 분들은 짐이 실리면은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지, 음, 예, 예, 어, 어, 짐 실으면 좋죠.
느낌. 네네네.
원래 화물차가 짐이 좀 있어야 좋거든, 사실.
네. 시트 스프링 하나 넣었을 때도 짐 없을 때 넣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때도 아 약간 그런데? 근데 짐을 넣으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예. 어.
짐 넣고 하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근본적으로 차에 올라오는 거는 먼저 일 차적으로 잡고, 오른쪽이요. 예.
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사실 그 방지턱은 그렇게 많이 넘어가진 않잖아요. 뭐 이렇게 시골들.
네. 그 고속도로를 제가 많이 타는데요.
예.
고속도로에도 이렇게 파인 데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놓고 정주행 하는데 크루즈 컨트롤로 이게 어디 파인 데 있으면 이게 빵 하면 와 죽겠더라고요 진짜로.
예. 예. 때리죠. 예. 그때는 진짜 미, 미치는 거죠, 이게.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하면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음.
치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치는 건. 하여튼간 마이티 차주님들 시트 밑에 스프링 한 개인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스프링도 하나 드시고 요거 같이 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렇죠. 괜찮을 것 같죠. 어.
한 개만 해서는 안 되고 그 정도 같이 하면은 충분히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거의 오신 분들은 거기 스프링을 끼, 끼워 오시더라고요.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 오는 거죠.
예, 예. 근데 그거 가지고도 너무 허리가 아프니까, 예.
예, 예.
이게 안 좋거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네. 어우, 확실히 난데?
예, 이런, 이런 노래가, 예, 예,
예, 요런 데서도 약간의 통, 뭐야, 이렇게 턱진데? 이런 데서 턱진데도 그냥, 예, 예, 예.
예. 땅땅 때리죠. 음.
확실히 낫네요. 먹어주네요.
예, 충격을 딱 받잖아요, 한번.
네네.
딱 받아주고 가니까 통증이 안 올라오지. 이게 허리가 안 아프지, 좀.
네. 네. 어우. 제가 이거 오래 탄 것도 아닌데.
좀 약간 쿠션 이렇게 좀 받죠, 그래도.
네네.
앞에. 쿠, 차의 쿠션, 그러니까.
네. 아, 제가 이거 오래 한 것도 아니고, 이제 이거 마이티 한 달 탔는데, 와.
예. 예.
한 달 만에 허리가 그렇게 될지 꿈에도 몰랐어요, 진짜.
아유, 이, 이거 마이티 끌고 다니는 사람들 다 허리 아프다 그래요, 다.
네.
뭐 병원비 맨날 가서 살고 그러, 그, 그런다 그러더라고.
네. 그러니까, 아우.
뭐 입원한 사람도 있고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앞전에 와- 온 사람은 허, 허리 아파가지고 입원도 했다고 그래서.
아, 진짜 뭐 별의별 거 다 찾아봤어요.
예.
이거 여기 말고도, 뭐 어디야, 뭐.
예.
그 에어서스 그런 데 있잖아요.
예.
근데 그건 비용이 솔직히 너무 들고, 아, 고장도 많이 난다 그래고.
너무 많이 해. 그것도 그 차는, 아, 그거 에어, 예, 오른쪽으로. 근데 오, 그 에어서스가 예, 또 주기적으로 또 갈아야 돼요.
네네.
터져, 단지가 털어, 터져가지고.
고민을 했었는데, 아, 그냥 이거 하는 게 어느 정도 효과만 나면 뭐 가성비도 좋고, 네, 좋은 것 같다고 판단이 들었어요.
예. 예. 가성비 좋죠, 이 정도면. 오른쪽으로요. 예.
유튜브 보니까 뭐 그분도 만족하시고.
아니, 근데 왜 저, 저희는 솔직하게, 왜냐면 장착을 하고 도로주행을 하잖아.
네네.
이게 이제 정답이 나오잖아. 도로주행을 해야만 이게 승차감이 좋나 나쁘나 그 피드백을 갖잖아요, 같이.
음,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좀 의심을 해봐야 돼.
네네. 아, 근데 카페에서 이거 설치하신 분이 후기를 올렸는데, 아, 진짜 좋다고.
예. 네. 아, 예.
자기 입장에서는 그 일 톤 뭐 봉고나 포터투 이런 거 운전을 해봤었는데 최소 그 정도 승차감은 나온다.
예. 예. 아,
시트에 스프링 하나 넣고 추가로 그 다음에 요거 비앤알테크인가?
예, 예, 예. 예.
맞죠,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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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네, 요거 같이 하니까, 그리고 이거 의자 밑에 자기 체중에 맞게 조절할 수 있잖아요.
음. 예.
그거 적절하게 조절하면은 최소 그 정도 포터투 승차감은 최소 나오니까.
그렇죠, 예. 어, 음. 아, 맞아.
네, 저도 그 정도만 돼도 충분히 만족하거든요.
어우, 그렇죠.
네. 뭐 근데 그 하신 분이 그렇다고 하니 저도 충분히 뭐 오래 지금 안 해봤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예. 그냥 지켜야 돼. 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설치하는 데가 여기밖에 없나 봐요, 사장님.
그쵸. 근데 이제 또 일부 몇몇 사람들은 직접 구매해가지고 작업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개중에 지방 멀리 계신 분들은.
예, 예. 아, 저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나오기는 나오더라고요.
그, 예, 예. 그쵸. 그 저희가 이제 작업은 많이, 예,
근데 뭐 장비도 없고 어차피 여기 올 일도 있어서.
예, 예. 오른쪽으로요. 아니, 일단 오셔가지고, 뭐, 일단 뭐, 뭐, 만족을 느꼈으니까 그 금액을 떠나서 이게 좀,
그러니까 네, 만족합니다, 저는.
약 백팔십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그러면 고마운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여기다 에어서스를 붙자니 돈은 너무 비싸고,
네.
스쿨존에 진입하셨습니다.
에어서스 하면 또 거기 콤프레셔도 또 장착해야 되고 할 일이 많거든요, 걔가.
네네. 네. 고장이 날 확률이 더 많아지는 거죠.
예. 그 다- 에어서스 한 사람도 왔어요. 그 사람도 그 공기를 넣고 공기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어도 걔 승차감이 안 좋거든.
음,
그러니까 그분도 와 오셨는데 그 내가 볼 때는 그거 하고 이거 하면 어떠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아,
근데 사실 그거 한 사람은 이건 안 맞아요.
음,
왜냐 에어 단지가 그 이거 튀는 거는 못 잡아내거든요, 걔가.
음, 음,
예, 쇼바 역할을 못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건 안 된다고. 한번 그, 그 차를 작업을 해봤거든요, 저희가. 근데 그건 안 좋더라고요, 외래.
음. 아, 거기에다 추가를 또 하셨구나.
그렇죠. 그래서 그건 실패 봤어요, 저희가. 근데 요거만 다른 건 굉장히 좋아요.
네. 아, 전 충분히 만족합니다.
효과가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아이고.